머리가 막 쪼개질 것 같이 아프다든지, 속이 울렁거림도 있어. 속 울렁거림, 막 갑자기 팔이 떨어져 나갈 것 같아, 막 머리가 쪼개질 것 같아, 갑자기 추워. 이러면은 잡귀가 붙었다. 알아줄 필요 없는 그런 사람들한테는 안 가. 알아줄 수 있는 사람들한테 제일 먼저 가요. 빙의가 됐으면 이 인간의 몸과 이 빙의의 귀신의 몸이 거의 일체가 됐다고. 이 파고 다 들은 거야. 네, 안녕하세요. 잡기? 이거 보니까 갑자기 무섭다. <laughs> 잡귀가 붙으면은 제일 먼저 이제 딱 느낌이 오는 건 머리가 막 쪼개질 것 같이 아프다든지, 속이 울렁거림도 있어. 속 울렁거림, 막 갑자기 팔이 떨어져 나갈 것 같아, 막 머리가 쪼개질 것 같아, 갑자기 추워. 이러면은 잡귀가 붙었다 라고 보셔야 돼요. 잡귀가 만약에 붙었어. 모를 거 아니에요. 그때부터 이제 인생이 내리막으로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. 잘 되던 일이 갑자기 안 되고, 사이가 좋던 부부 아니면 친구, 연인 하고 이제 헤어지게 되고, 뭐 이런 안 좋은 상황이 많이 생겨요, 사실. 근데 대부분 이 잡귀가 많이 붙는 분들은 귀문이 열려 있는 분들이 많아요. 왜냐면 생판 모르면은 가서 붙어도 알아줄 수 없어. 알아줄 필요 없는 그런 사람들한테는 안 가. 알아줄 수 있는 사람들한테 제일 먼저 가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제 친구가 죽었는데 왜 저한테, 그 친구 알아줄 수 있는 친구라서 그런 거야. 우리 만약에 교통사고가 났어. 다쳤는데 찰과상 입었어. 찢어졌어. 의식불명이야. 치료 방법이 틀리죠. 똑같은 거야. 살짝 이제 귀신이 붙었어. 그랬으면은 바로 그걸 알면 금방 처리할 수 있어요. 그만큼 떼어내기가 쉬워. 근데 한 중간 정도, 빙의까지는 아니지만 중간 정도까지 이제 발전을 했어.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복잡해져요. 처방이 틀려져요. 빙의 됐으면은 뽑아내야 된다고 표현을 해야 돼. 왜냐하면 인간이 이렇게 있잖아. 빙의가 됐으면 이 인간의 몸과 이 빙의의 귀신의 몸이 거의 일체가 됐다고. 이 파고 다 들은 거야. 그래서 이게 귀신의 생각인지 내 생각인지 이제는 그때부터는 몰라. 그래서 귀신의 짓을 하면서도 자기는 모르는 거야.
귀문을 닫으려면은 절차는 구술을 하긴 해야 돼. 그냥 일시적으로 닫는다고 해서 그게 완전히 닫히지도 않고, 또 오랜 시간 동안 열려있던 친구는 그만큼 굉장히 시간이 많이 요해요. 쉽지 않아. 그리고 이게 우리가 이렇게 열고 이렇게 닫고 하는 게 아니잖아. 자동적으로 이게 영의 세계에서 움직여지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게 쉽지가 않아. 엄청 힘들어요, 사실. 본인들이 많이 노력을 해야 돼. 안 보려고 해야 되고 안 들으려고 해야 되고. 근데 그런 분들이 꼭 자기가 먼저 내가 볼 때 이런데? 너 그런 거 같아? 이래. 자동적으로 자기도 모르게. 근데 그런 거 절대 안 해야 돼. 그리고 그런 분들이 꼭 향 켜놓고 초 켜놓고 뭐 이런 거를 해. 그럼 그냥 본인은 들어와 들어와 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. 그런 걸 안 하셔야 돼요. 절대적으로 하면 안 돼요. 신을 모시면은 상관이 없지만 신에 들어오는 길도 영이잖아요. 똑같단 말이야. 그러니까 그 통심을 하려고 하는 게 그 귀신하고 통심이 되는 거지. 본인이 굉장히 정신을 바짝 차리고 노력해야 되고, 사실 안 듣고 안 보고 안 뱉고 해야 되는데 그게 거의 100만 분의 1? 쉽지 않아요. 맞아요. 기생을 한다고 그러거든. 뭐 우리 동물들한테, 우리 3월이 9월이한테도 한 번씩 이렇게 일 잡아놓고 날 잡아놓으면은 쟤네들도 타요. 그 집의 색깔을, 조상을. 그래서 풀어주고 한 번씩 그러거든, 진짜로. 그럼 또 깨끗이 또 괜찮아져. 희한하게. 그래서 우리 꿈에도 이제 개들이 나온다. 그럼 조상으로 보거든. 어느 집 조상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기생을 하고 있는 그런 혼들이 제대로 된 혼은 아닐 거 아니야, 사실. 그죠? 그래서 보신탕 먹으면 괜히 탈나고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. 특히 이제 이런 신가물이 많고 이런 분들 집안 내력에서는 보신탕 드시면은 그냥 뭐 나 때려주세요 하는 것과 같다고 봐야지. 아, 잠깐만요. 왜 제 의상에 대해서 아무 말도 안 하시는지. 아, 제가 이런 좀 처음 입어보긴 했어요. 근데 너무 이제 제가 점잖은 옷만 입고 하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나름 미쳤다고 하지 않을까요? <laughs> 저는 내추럴 아닙니다. 내추럴한 사람이에요. 네. <laughs>